보라, 하느님의 어린 양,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.
주님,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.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.
주님이 말씀하신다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너희 가장, 너희가 가장 작은 내 형제 하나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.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, 와서 천지 창조 때부터 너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.
아멘.